자, 천구백삼십 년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온 나라가 황금, 이 딱 한 단어에 그냥 미쳐 돌아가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바로 황금광 시대인데요. 오늘 우리는 소설가 이태준이 이 욕망의 시대를 곡선이라는 아주 독특한 키워드로 어떻게 꿰뚫어 봤는지, 그리고 이게 왜 우리 시험에 그렇게 중요한지 핵심만 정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보세요. 이 만평 한 장이 진짜 모든 걸 다 말해주죠. 너나 할 것 없이 전부 땅에 머리를 박고 금만 쫓고 있는 모습. 이것이 바로 이태준이 자신의 문학을 통해서 비판하고자 했던 황금광 시대의 맹목적인 현실 그 자체였습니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파고들 핵심 질문입니다. 모두가 물질적 욕망이라는 저 직선 도로를 향해 폭주할 때 이태준은 왜 하필 문학이라는 곡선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했을까요? 지금부터 그의 작품 속으로 들어가서 그 답을 한번 찾아보죠. 자, 그럼 첫 번째 파트, 바로 황금에 미친 시대부터 시작해 볼게요. 이태준의 문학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천구백삼십 년대 이 황금광 시대의 실체가 대체 뭐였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여기가 핵심인데요. 이 황금 열풍은 그냥 자연스럽게 생긴 유행 같은 게 아니었어요. 당시 만주를 침략하고 태평양 전쟁을 준비하던 일본 제국이 막대한 전쟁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아주 의도적으로 그리고 치밀하게 계획해서 만들어낸 경제정책의 산물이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이 표를 보세요. 와, 이 데이터는 진짜 시험 출제위원들이 너무 좋아할 만한 근거 자료입니다. 별표 다섯 개 치세요. 천구백삼십구 년에 식민지였던 조선이 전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금을 많이 생산하는 나라였다는 사실. 이게 대체 뭘 의미할까요? 바로 우리 땅 조선이 일본 제국주의 전쟁의 핵심적인 자금 공급원이었다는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인 셈이죠. 이 배경 지식을 알아야 작품을 훨씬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그럼 이태준은 이 미쳐 돌아가는 시대를 대체 어떻게 진단했을까요? 그의 첫 번째 처방전이라고 할 수 있는 단편 소설 사금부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제목부터가 기가 막힙니다. 사금. 이게 그냥 강바닥에서 금 줍는다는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물질적인 허영, 일확천금의 욕망에 눈이 멀어서 인생에서 진짜 소중한 가치들을 마치 모래 걸러내듯이 싹 다 걸러내고 파괴해버리는 그런 시대의 비극을 은유하는 거죠. 바로 이 대목, 여기가 주인공의 속물성을 그냥 빼도 박도 못하게 보여주는 결정적인 부분이에요. 자기 아내마저 성공의 장애물로 여기고 버리잖아요. 만약 시험에서 이 구절을 딱 주고 작가의 의도를 묻는다면 답은 너무나 명확하죠. 당시에 만연했던 물질 만능주의에 대한 아주 날카로운 비판입니다. 자, 그래서 핵심이 뭐냐? 바로 이겁니다. 이 대조, 주인공이 미친 듯이 쫓는 가짜 보물 사금이랑 자기가 원래 갖고 있었으면서도 내다버린 진짜 보물, 황금의 차이. 이거 진짜 시험 단골 문제입니다. 서술형으로도 나오고 선택지로도 나오고 이 슬라이드는 그냥 통째로 머리에 박아두세요. 반드시 구별해서 필기해 두셔야 합니다.
사금이 한 개인의 도덕적인 타락에 초점을 맞췄다면요. 소설 광산에서는 이제 시야를 확 넓힙니다. 산업화라는 거대한 시스템이 가하는 구조적인 폭력을 정면으로 고발하는 거죠. 이태준이 보기에 광산은요, 뭐 새로운 기회의 땅? 절대 아니었어요. 오히려 그 반대였죠. 아무런 안전장치도 없이 그냥 운명의 목숨을 맡겨야 하는 절망적인 공간. 식민지 노동자들을 통째로 삼켜버리는 거대한 무덤. 바로 그렇게 인식했던 겁니다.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출제 포인트, 그리고 학생들이 제일 많이 낚이는 함정 카드가 나옵니다. 집중하세요. 이태준의 광산이 보여주는 아주 사실적이고 비극적인 분위기랑요, 비슷한 시기에 금광을 다룬 김유정의 금 따는 콩밭이 보여주는 해학적이고 풍자적인 분위기를 헷갈리면 절대 안 됩니다. 두 작품의 어조와 주제의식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하는 문제가 변별력을 가르는 킬러 문항이 될 수 있으니까요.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럼 좋습니다. 이렇게 문제점만 진단하고 끝나면 안 되겠죠. 이태준은 이 끔찍하고 암울한 직선의 시대에 대한 대안, 어떤 해법을 내놓았을까요? 그 답이 바로 여기, 수필, 곡선에 담겨 있습니다. 와, 이 두 사진 좀 보세요. 말이 필요 없죠? 이게 바로 이태준이 하고 싶었던 말 그 자체예요. 왼쪽에 구불구불하고 자연스러운 우리 전통의 곡선의 미학, 그리고 오른쪽에 식민지 근대화가 폭력적으로 밀어붙인 반듯반듯한 직선의 대립. 이 구도를 이해하는 게 곡선 분석의 거의 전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표. 오늘 내용의 하이라이트이자 사실상 결론입니다. 이태준한테 직선은 뭐였냐? 효율, 공리주의. 이걸 앞세운 일본 제국주의 그 자체였어요. 그럼 곡선은? 당장은 좀 비효율적이고 쓸모없어 보일지라도 우리 고유의 정과 멋이 살아 숨쉬는 가치였던 거죠. 그러니까 이 시대의 곡선을 이야기한다는 건 그냥 예쁜 걸 좋아한다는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그 자체로 엄청난 문화적 저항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문장, 직선은 지혜선, 곡선은 정의 선. 이건 그냥 외우세요. 이태준의 모든 철학이 이 한 문장에 응축되어 있어요. 차가운 이성보다는 따뜻한 정이 흐르는 세상, 그걸 얼마나 바랐는지 느껴지시죠? 이 구조는 수필 곡선의 주제를 압축하고 있기 때문에 시험 지문의 통째로 인용될 확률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자, 그럼 이제 최종 정리 들어갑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모든 내용을 이 표 하나에 완벽하게 담았어요. 이 슬라이드는 무조건 화면 캡처, 여러분의 국어노트 맨 앞장에 딱 붙여놓으세요. 이태준 문학의 핵심 구조가 여기에 다 들어있습니다. 이 표를 한번 쭉 훑어보세요. 사금과 광산에서 진단했던 시대의 문제점, 즉 직선의 폭력성을 수필 곡선에서 제시한 곡선이라는 가치로 어떻게 치유하고 대안을 제시하는지 그 구조가 한눈에 보이죠. 이 직선 대 곡선이라는 대립구도 이것만 머릿속에 딱 잡아두면 이태준 관련해서는 어떤 문제가 나와도 절대 안 흔들립니다. 결국 이태준이 던진 질문은요, 천구백삼십 년대에서 끝나지 않아요.
시간을 훌쩍 뛰어넘어서 바로 지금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직 효율과 속도, 그 직선의 가치만이 최고라고 여겨지는 이 시대에 여러분이 지키고 싶은 삶의 곡선은 대체 무엇인가요? 그의 문학이 던지는 이 묵직한 질문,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